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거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길드 같은 경우에는 거점이 눈보라 설원, 니다벨리르에 있는 거점을 지금 진지로 삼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송곳니단 무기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자살을 돌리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지금 보이다시피 사용 가능 점령 포인트를 4300포인트, 총 4300포인트를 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점령 포인트 4000포인트를 모았기 때문에 3레벨을 갈 수 있는데, 3레벨 가기 전에 약간의 가설을 조금 세워보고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1레벨을 활성화하는데 필요한 포인트가 약 600포인트, 정확하게 600포인트고, 자, 첫 번째 가설은 뭐냐 하면 1레벨에서 2레벨로 올라갈 때 1500포인트, 그러니까 600포인트에서 1500포인트로 대략 900포인트 정도가 올라가는데, 900포인트면 보시다시피 2.5배죠. 2.5배. 그래서 600에다가 2.5를 곱해서 1500포인트가 들어가는데, 지금 2렙에서 3렙 올라갈 때 필요한 포인트가 4000포인트입니다. 그러면 똑같이 마찬가지인 방법을 이용해서 1500포인트에다가 2.5배를 하게 되면 3750포인트가 들어가는데, 이 3750포인트를 반올림해서 4000포인트로 찍은 것 같아요. 숫자를 맞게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고, 그러면 만약에 마찬가지로 2.5배의 룰을 그대로 따라간다고 한다면 이 4000포인트에다가 2.5배를 곱하면 10,000포인트, 그러니까 4레벨의 거점 옵션을 활성화하는데 필요한 포인트가 10,000포인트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밝혀진 사실은 공격 속도가 계속해서 0.5%씩 올라가는 건데, 지금 4레벨이 되면 그러면 제 가설상 2%, 그리고 5레벨이 되면 2.5%가 된다. 6레벨이 되면 그러면 3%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설 두 번째로 바로 넘어가게 된다면, 자, 첫 번째 옵션의 만렙은 10레벨입니다. 저희 거점은 첫 번째 옵션이 공속이 0.5%예요. 그리고 max가 5%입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0.5%씩 올라간다, 증가한다는 가정하에서 10레벨이 돼야 5%의 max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반대로 두 번째, 세 번째 옵션 같은 경우에는 5레벨이 만렙입니다. 그 이유는 빙결 저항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1%씩 증가한다고 했죠. 그리고 5레벨이 되면 5%가 되는데 이게 max 레벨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거점들을 좀 살펴봤는데, 첫 번째 회피입니다. 자, 레드길드가 가지고 있는 울부짖는 절벽의 회피가 두 번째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최대 회피가 5로 되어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알브하임으로 넘어가게 되면 똑같이 회피가 붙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첫 번째 옵션으로 회피가 붙으니까 최대 회피가 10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다는 건 뭐냐면 첫 번째 옵션의 레벨만 10레벨로 만들고 나머지 옵션들은 5레벨로 만들었다라는 가설이 설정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른 곳도 다 봤더니 브루탈에게 주는 데미지 최대 10%, 그리고 두 개는 5%와 5로 되어 있고요. 지옥숲 같은 경우에도 보스에게 주는 데미지 이게 최대 10%, 나머지는 스댐 5%, 명중 5% 되어 있습니다. 곰숲도 마찬가지 방어력이 최대 10이고요. 나머지 5% 5% 되어 있죠. 니다벨리르로 넘어가더라도 똑같이 방어력이 올라가는데 최대 5입니다. 두 번째 옵션이기 때문에 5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스킬 데미지 최대 5%, 이것도 0.5씩 올라가겠죠. 자, 이것처럼 스댐, 치확, 공속 같은 퍼센트 데미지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0점대 확률 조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치명타 확률이 저도 소수점으로 이루어져 있죠. 스킬 북에 들어가면 스나이퍼 패시브도 마찬가지 강화할 때마다 0.6%씩 올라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가설대로 흘러간다고 하면은 첫 번째 옵션이 10레벨이 무조건 될 거고요. 두세 번째 옵션은 5레벨이 만렙이 될 겁니다. 이거는 제가 거점을 계속해서 수호하면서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가설이 맞는지 4000포인트를 투자해서 4레벨로 한번 레벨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10,000포인트. 자, 정확하게 가설이 지금 맞아 떨어졌죠. 그러니까 강화 점령 포인트는 2.5배씩 증가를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1레벨에 600을 제외한 나머지는 1000 단위로 반올림을 하면서 지금 포인트가 계속 되는 형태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4레벨에 10,000포인트면 마찬가지 5레벨로 갈 때 25,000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면 5렙에서 6렙 되는 거는 똑같이 25,000포인트에서 곱하기 2.5배, 62,500. 그렇기 때문에 일단 예상되는 포인트는 65,000포인트 또는 70,000포인트 이렇게 되는데, 과연 6레벨이 됐을 때 이 포인트가 맞아 떨어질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3레벨에 1.5%의 공격 속도인데 0.5씩 공통적으로 올라가는 거 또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1가설, 2가설이 이렇게 되면은 100% 적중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이 진짜 확실해지려면 못해도 5까지는 올려봐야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제가 5레벨이 될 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스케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